우리 포토타임이 좀 심심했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발라드 그룹이라서 좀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 우리 팀 이름이 가을로 가는 기차잖아요. 오늘 또 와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기차를 형상화할 수 있는 그런 포즈를 좀 보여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준비한 게 있다면 한번 같이 가볼까요? 네. 기차 느낌으로. 기차놀인가요 지금 이거? <laughs> 아주 네 1차원적으로 갑니다. 자, 우리 가을로 가는 기차. 네, 자, 우리 기자님들 바라보시고 포즈 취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아, 여기 맨 앞에 계신 분이 기장님이시네요. 네, 승무원인 줄 알았어요. 아, 모자가 오늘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립니다. 자, 기적을 울리면서 우리 가을로 가는 기차 가요계의 기적을 울리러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한번 돌아볼까요? 네, 반대로 돌아서 이번에는 기장님 바꾸시고요. 네, 자, 포즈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네. 자, 과연 이렇게 수줍음 많은 소녀들은 어떤 노래를 들려줄지 먼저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기대를 해주실 것 같습니다. 자, 포토타임 마무리를 하는데 기차놀이 하고 있었잖아요. 기차놀이 한 상태 그대로, 네, 멈춘 상태에서 그대로 기차놀이 하면서 직지폭포 들어가세요. 네, 직지폭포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